최근 국민연금법 개정안이 18년 만에 국회를 통과하면서 국민들의 연금 제도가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국민연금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장기적으로 연금 수급자들이 더 안정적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특히 보험료율과 소득 대체율을 인상하는 방향으로 개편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이번 개정안의 핵심 내용을 쉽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험료율 인상 더 내지만 미래는 더 안정적으로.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보험료율 인상입니다. 지금까지 국민연금 보험료율은 9%였는데요. 이번 개정으로 2026년부터 매년 0.5%포인트씩 인상되어 2033년까지 13%까지 오르게 됩니다. 즉, 국민들이 매달 내는 보험료 부담은 늘어나지만 이는 연금 기금의 고갈 우려를 막고 장기적으로 더 안정적인 연금 지급을 보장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현재 기금 고갈 시점은 2055년으로 예상되는데 이번 개정안은 이를 조금 더 늦추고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소득 대체율 인상받는 연금도 늘어난다. 두 번째 변화는 소득 대체율 인상입니다. 소득 대체율은 은퇴 후 연금으로 받는 금액이 과거 평균 소득의 몇 퍼센트인지를 의미합니다. 기존 40%였던 소득 대체율은 2026년부터 43%로 상향됩니다. 즉, 연금 수급자들은 노후에 받는 연금이 더 많아지게 됩니다. 연금은 국민들의 노후 생활을 책임지는 중요한 제도인 만큼 수급액 증대는 생활 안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국가 지급 보장 명문화 연금, 안심하고 받을 수 있다. 이번 개정안에서는 국가가 국민연금 지급을 법적으로 보장하는 내용도 명시되었습니다. 기금 고갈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는 상황에서 국가가 지급을 책임지겠다는 확실한 의지를 법으로 담은 것입니다. 덕분에 연금 수급자들은 혹시 연금 못 받는 것 아닌가 하는 걱정을 덜 수 있게 됐죠. 저소득 지역가입자 지원 사각지대도 챙긴다. 개정안에는 저소득 지역가입자 지원 방안도 포함됐습니다. 소득이 적어 연금 가입을 주저했던 사람들을 위해 보험료의 절반을 12개월 동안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이는 저소득층의 연금 가입을 독려하고 연금 사각지대를 줄이기 위한 정책입니다. 저소득층도 안정적으로 노후를 준비할 수 있도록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려는 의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노령연금 소득 기준 완화. 지금까지는 연금을 받는 61세에서 65세 사이에 일정 이상의 소득이 발생하면 연금액이 줄어드는 규정이 있었는데요. 이번 개정안에서는 연령 기준에서 소득 기준 중심으로 바꿔 보다 유연하게 적용됩니다. 연금 수급자들의 소득 상황을 더 공정하게 반영해 소득이 있더라도 불필요하게 연금액이 깎이지 않도록 개선한 것입니다. 이번 개정안의 의미와 앞으로의 과제. 정리하자면 이번 국민연금 개정안은 더 내고 더 받되 더 오래 운영 가능하게 만드는 방향으로 설계됐습니다. 하지만 이런 개혁에는 몇 가지 과제도 남아 있습니다. 국민 부담 증가에 대한 공감대 형성. 보험료율이 오르면 당장 가계 부담이 커지는 만큼 국민들의 이해와 동의가 필요합니다. 정부와 관련 기관은 적극적으로 이번 개정의 필요성을 알리고 소통을 통해 국민적 합의를 이끌어야 할 것입니다. 연금 재정의 효율적 운용. 수익률 제고와 기금 운용의 투명성도 더 강화해야 합니다. 더 많이 걷는 만큼 어떻게 효율적으로 운용할 것인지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도록 관리 체계가 뒷받침되어야 하겠죠. 저소득층 가입 실효성 확보. 지원 대상 기준을 명확히 하고 실제로 저소득층이 연금 가입을 쉽게 할 수 있도록 홍보 및 신청 절차를 간소화하는 노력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결론. 18년 만에 국회를 통과한 이번 국민연금법 개정안은 노후 대비의 틀을 한 단계 더 강화하는 변화라 할 수 있습니다. 보험료율 인상과 소득 대체율 인상, 국가 지급 보장, 저소득층 지원 등 여러 측면에서 연금 제도를 지속 가능하게 만들고자 하는 정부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과제는 국민적 공감대와 제도의 실효성 확보입니다. 연금 제도의 지속 가능성과 수급자의 안정적인 노후 보장을 모두 달성하기 위해 정부와 국민 모두의 관심과 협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제 우리의 노후 더 든든해질 수 있을까요? 꾸준한 제도 개선과 국민적 논의가 함께라면 그 답은 긍정적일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